안녕하십니까. 저는 소통형 도서관 프로젝트에 참가 중인 한남이글스 팀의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팀장 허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도서관 홍보 영상 제작을 위해 조사 중 궁금한 점이 생겨서 이렇게 정보 서비스 팀의 조인기 팀장님을 인터뷰 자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먼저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저는 중앙도서관 정보 서비스 팀장을 맡고 있는 조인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중앙도서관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중앙도서관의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 중앙도서관은 학생들이 아시다시피 자료실하고 열람실이 별도로 지금 분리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중앙도서관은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2,288명 정도 되고요.
음,
중앙 열람실의 일일 평균 방문자 수는 약 800명 정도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되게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모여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보통 타 도서관은 한 개의 건물 안에 자료실하고 열람실이 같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음.
전체적으로 아까 얘기한 대로 도서관 이용자하고 열람실 이용자를 합하면 대략적으로 한 3,000명 이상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팀장님께서는 생각하시는데 우리 학교 도서관의 장점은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학교 도서관은 타 학교 도서관보다는 좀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저희 나름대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서비스하는 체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타 학교 비해서도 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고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정보 서비스팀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들을 모아봤는데요. 먼저 문헌정보팀과 정보 서비스팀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인가요?
저희 도서관은 문헌정보팀하고 정보서비스팀이 있는데, 문헌정보팀은 저희들이 이제 수서는 이제 그 책을 이제 구입하고 이제 자료를 수집하는 단계에 있거든요. 그런 거 기증하고 구입, 수서 파트라고 보고, 그다음에 그 자료들을 가지고 정리를 하는데 이제 이용자들이 이제 이용할 수 있도록 분류 편복을 하는 걸 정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연속 관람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보 서비스 팀은 이제 대출 반납, 그다음에 전자정보 데스크, 저희들이 56주년 전자열람실, 그다음에 대덕밸리에 보시면 별도의 대덕 분관이 있습니다. 학술정보실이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47동에 보면 영미문학 자료실이 저희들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자정보 서비스 데스크의 도서관 투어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혹시?
전자정보 데스크 보통 저희들이 요즘 도서관에서 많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독서문화 프로그램, 그다음에 고교 기여 지원 사업을 받고 있어갖고 고등학교라든지 중학교 체험 활동을 많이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전자정보 데스크에서 그 학생을 대상으로 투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오디오북과 이북 서비스 관리는 그러면 어느 곳에서 하는지.
어, 어, 이북하고 오디오북 그 구매는 아까 말씀하신 그 자료 뭐 수집하고 뭐 구매 관련해서는 문헌정보팀 하고 그쪽에서 학술정보 시스템 담당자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헌정보팀에서 지금 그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정보 서비스 일을 하시면서 새롭게 추가하고 싶은 서비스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희들은 기존에 지금 하고 있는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이제 확대를 해서 유관 기존에 학교에 있는 독서문화 프로그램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통합해서 이제 운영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제공한 서비스 중 혹시 학생 만족도가 가장 높은 서비스와 그 이유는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저희 학생들에게 지금 호응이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독서문화 프로그램들이 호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독서문화 프로그램은 이제 그 꼭지가 그 교환 강좌, 그다음에 독고, 독서 토론 세 가지 꼭지를 가지고 있는데 학생들이 많은 참여가 있어서 저희들은 또 만족도가 가장 좋은 서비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보 서비스 팀에 들어오시기까지의 과정은 어떻게 되세요? 그 준비하신 일이라던가 졸업하신 과라던가 혹시 뭔가 그런 게 필수적인가요?
아, 저희 도서관은 그 보통 도서관에 들어오려고 하면 통상적으로 그 사서 자격증을 구비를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모교 한남대학교 지금 82학번 그리고 도서관학과를 입학, 그 과정에서 문헌정보학과로 학과 명칭이 변경됐지만 졸업을 하고 나서 89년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완전 대선배님이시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정보 서비스 팀의 팀장을 맡으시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좋으셨던 점 있으신가요?
저는 그 개인적으로 정보 서비스 팀을 맡고 나서 학생들한테 이용자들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뭔가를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쁜 점이 힘들었던 거는 없고 좋은 점들은 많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이용자들한테 더 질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이용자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 저희가 아무래도 저희 팀이 홍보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궁금했던 점인데, 도서관 이용관 증가를 위해서 우리 학교 도서관에서 혹시 특별히 홍보되었으면 하는 프로그램이나 장소라던가 혹시 그런 게 따로 있으신가요?
저희들 이제 도서관 홍보를 하는 거는 이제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학교 미디어 매체, 뭐 아니면 이제 홈페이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그다음에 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 한정이 돼 있는데 앞으로는 개인적 생각으로 유튜브를 제작을 해서 뭐 학교 저희 도서관을 외부에 또 많이 좀 홍보를 하면 좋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요즘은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홍보는 유튜브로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그런 방향으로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최대한 저희들이 이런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게 최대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한번 조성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도서관을 사용하는 학생들에게 바라시는 점이 따로 있으시다면 무엇일까요?
저희 이제 입구에 들어오다 보면 저희들이 출입관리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관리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한쪽 입구만 되어 있고 출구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출입관리 시스템을 설치한 거는 왜 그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외부인들의 출입을 최대한 자제하고 편하게 안전한 상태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준비했는데 저희 뭐 여건이 안 돼서 출구만 돼 있고 입구만 돼 있고 출구가 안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들어올 때 카드를 사용해서 찍고 들어야 되는데 보통 귀찮으니까 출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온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보는 것들은 좀 그 사소한 가지지만 왜 그러면 정상적으로 그거를 출입과 시스템 되고 학생증 되고 들어온 학생들이 뭐 개중에도 일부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학생들한테 좀 생각해서는 좀 미안한 감정이 드는데 그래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좀 정상적인 절차를 밟고 들어왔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인터뷰 너무 급하게 진행된 것 같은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마지막 인사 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